자, 오크라씨 지금 채취를 하고 있는데요. 이렇게 생겼어요. 보이시죠? 자, 이게 오크라 열매인데, 요게 이제 다 익고 마르면 요와 같이 5개의 줄이 생깁니다. 요렇게 했을 때가 이제 다 말랐다는 거. 요걸 이렇게 비틀면 자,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보이시나요? 씨가 요 안에 이렇게 쫙 줄 서 있습니다. 보이시죠? 네. 자, 요 씨를 이제 채취를 해서 종자라도 쓰는 거고요. 자, 요 씨를 덮어 가지고 그 팬 있죠, 팬. 팬에다가 약한 불에다가 덮어 가지고 오크라 커피를 만들어 먹을 수가 있습니다. 최근에 보니까 이제 그 인터넷에서도 오크라 커피가 굉장히 비싼 가격에 판매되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오크라 커피를 판매하진 않습니다. 앞으로도 좀 더 확장을 하게 되면 오크라 커피도 해볼 수 있는 여지를 가지고 있습니다만은, 지금 현재는 자, 이와 같이 이제 씨를 채취해서 요걸 가지고 이제 내년 종자로 쓰거나 아니면 집에서 먹을 정도의 오크라 커피를 만들어 먹거나, 또는 요거 오크라를 가지고 기름을 짜게 되면 상당히 몸에 좋은 기름이 나옵니다. 그래서 그 기름을 또 음용하면서 건강을 지키는 건강 식품으로서도 활용할 수가 있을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이제 요게 성장하는 과정에 있어서 꽃이 피고 요게 달리거든요. 요 오크라 열매가 달리는데 한 7일 정도 지나면 크기가 한 뼘 정도 되는 연한 오크라가 생긴데, 요때 따가지고 먹게 되면 고급 요리에 사용하는 야채로도 활용할 수 있고요. 샐러드로도 먹을 수 있는 그러한 장점이 있습니다. 그래서 오크라, 우리 그 텃밭 농사 하시는 분들, 또 귀농해 가지고 뭐 판매는 아니더라도 우리 건강을 위해서 드실 분들은 이 오크라도 농사를 한번 져보시는 건 좋을 것 같습니다.